2025년의 시작도 공창토와 함께하세요. 화성시 서남부 추천 매물입니다. 조암 IC까지 10분 이내. 좋은 진입로까지 갖춘 매물. 평당 240만원으로 매우 저렴한 가격을 가진 현장. 단순 창고로 사용 중이라 신축 컨디션이 느껴지는 공장동. 2개층의 숙소도 준비되어 있고 사무실도 있습니다. 역시나 좋은 위치의 매물. 고속도로 광고 효과까지 얻게 되는 현장. 넓은 마당, 대형 차량도 문제없는 구정 전까지 말도 안되게 저렴한 가격이 책정된 매물. 각 동마다 호이스트가 있고 두 동을 이어주는 튼튼한 천막동과 역시 각 동마다 사무실 그리고 화장실까지 완벽한 매물. 역시나 좋은 위치가 장점인 매물. 특이점으로 C21 코드 입점이 가능한 흔치 않은 매물. 국도변에 위치하여 더욱 마음에 드는데요. 약 100평의 가설동에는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고 공장동도 단순 이용으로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무실과 화장실 모두 내부에 있네요. 네모 반듯한 필지. 역시 이 매물도 조암 IC까지 10분이면 충분한 거리에 위치합니다. 당연히 진입로도 좋아야겠지요. 현재 임차인이 있어 월 400여만 원의 수익이 발생되고 있고 120평 부분은 직접 사용도 가능합니다. 주행빔까지 깔끔하게 설치된 내부. 금액은 14억 5천으로 저렴합니다. 오늘의 지역 중 마지막 추천 매물이네요. 역시나 너무나 좋은 위치를 가진 대형 공장 매물입니다. 대형 차량 문제없는 좋은 진입 조건.
넓은 마당과 징크 판넬로 마감한 최신 디자인 건물까지. 실내는 더욱 마음에 드실 만한 매물입니다. H빔 자체만 봐도 고비용 공장인 건 알 수 있지요. 크기에 걸맞는 사무실 디자인, 넓은 사무실과 화장실, 탕비실까지. 화성 서남부 추천 매물 5가지였습니다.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